엄마, 솔직히 말할게. 다른 여자가 생겼어.
뭐라고? 그럼 며느리는 어쩌고?
그건 걱정 마. 전혀는 그냥 잘 부려먹어. 어차피 갈 곳도 없잖아. 이 집은 엄마 줄 거고 용돈도 계속 줄 테니까.
그래, 그럼 됐네. 삼십오 년 동안 부려먹었는데 이제 와서 뭘 어쩌겠어.
이 대화는 새벽 두 시에 거실에서 남편과 시어머니가 대화한 내용입니다. 삼십오 년을 시댁에서 파출부처럼 살았는데 남편이란 사람과 시어머니가 저를 이렇게 보고 있다니요. 그날 밤 저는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심이 제 인생을 어떻게 완전히 바꿔놓았는지 오늘 그 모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정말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있으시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하늘은 정말 다 보고 있더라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른쪽 아래 공짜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누르셨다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황경순입니다. 육십팔 년을 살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 모든 것들이 지금의 제가 되게 만든 소중한 경험이었더라고요. 저는 스물다섯 살이 되던 해에 결혼을 했어요. 그 시절엔 지금처럼 연애해서 결혼하는 게 당연한 일이 아니었거든요. 부모님이 좋은 집안이라며 중매를 서주셨고 저는 그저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효도라고 생각했어요. 신랑감도 괜찮아 보였고 무엇보다 부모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니 저도 행복했답니다. 결혼식을 올리고 시댁으로 가던 그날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해요. 치마저고리를 입고 설레는 마음으로 새로운 가정을 꾸려나갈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거든요. 그런데 시댁 문턱을 넘자마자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첫날부터 저에게 이 집의 규칙들을 하나하나 알려주셨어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시아버지 세숫물부터 준비하고 온 가족 아침 준비를 마쳐야 한다고 하셨죠. 빨래는 매일 해야 하고 청소는 구석구석 놓치는 곳이 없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새댁이니까 배워야 할 게 많다고 생각했어요. 친정에서도 집안일을 도왔지만 이렇게 체계적으로 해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배우려고 노력했죠. 시어머니 눈치를 살피면서 하나라도 빠뜨리지 않으려고 정말 애썼어요.
남편은 사업을 한다며 아침 일찍 나가서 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았어요. 신혼 때니까 조금 서운하기도 했지만 열심히 일하는 남편이 대견하다고 생각했죠. 시어머니께서도 남자는 바깥 일이 중요하니까 여자가 집안을 든든히 지켜야 한다고 늘 말씀하셨거든요. 아이가 생기고 나서는 정말 정신이 없었어요. 아이들을 돌보는 일은 저 혼자 해야만 했어요. 남편은 일이 바쁘다며 육아에는 거의 관심을 보이지 않았고요. 시어머니께서는 아이 키우는 건 여자 몫이라고 하시면서 오히려 제가 더 꼼꼼히 챙기라고 하셨어요. 그렇게 하루하루가 지나갔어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쉴 틈이 없었지만 그래도 우리 가정이 화목하게 꾸려져 간다고 생각하니 보람이 있었어요. 가끔 친정어머니가 힘들지 않냐고 물어보시면 저는 괜찮다고 웃으며 대답했죠. 정말 그때는 이게 당연한 며느리의 도리라고 믿었거든요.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조금이라도 힘들어하는 기색을 보이면 여자는 참을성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남자가 바깥에서 고생하는 동안 여자는 조용히 뒷바라지를 해주는 게 현명한 아내이자 며느리라고 하셨죠. 저는 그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며 더욱 열심히 살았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의 저는 정말 순진했던 것 같아요. 남편의 사업이 잘 되기만을 바라며 우리 가정이 행복해지는 그날만을 꿈꾸며 하루하루를 버텼거든요. 혹시 힘든 일이 있어도 언젠가는 다 보상받을 거라고 믿었어요. 그때 저에게는 의심이라는 게 없었어요. 그저 착실하게 제 역할만 다하면 모든 게 잘 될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세상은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단순하지 않았답니다. 결혼한 지 몇 년이 지나면서 남편의 모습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늦게 들어오던 남편이 점점 더 자주 밤늦게 들어오게 됐거든요. 사업이 바쁘다고 하면서 아예 집에 들어오지 않는 날도 생겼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혼자서 아이들 저녁 먹이고 숙제 봐주고 재우는 일까지 다 해야 했어요. 아이가 아파서 병원에 가야 할 때도 혼자였고 학교 상담이 있을 때도 항상 저 혼자 갔죠. 다른 엄마들이 아빠는 어디 계시냐고 물어보면 사업 때문에 바쁘다고 변명하느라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남편이 집에 들어올 때면 술 냄새가 심하게 났어요. 옷에서도 담배 냄새와 함께 뭔가 달콤한 향수 냄새가 났는데 저는 술집에서 묻어온 냄새려니 생각했죠. 그때는 정말 순진했던 것 같아요. 남편에 대한 의심 자체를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가끔 남편의 행동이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어요. 전화가 오면 다른 방으로 가서 받는다든지 휴대폰을 뒤집어 놓고 다닌다든지 하는 것들이요. 하지만 그때마다 시어머니께서 사업하는 사람은 원래 그렇다고 말씀하시면서 제 걱정을 일축하셨어요. 이웃집 아주머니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부럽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다른 집 남편들은 퇴근하면 집에 있는데 우리 남편은 사업으로 바쁘니까 잘 나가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런 말을 들으면 괜히 어깨가 으쓱해지기도 했어요. 우리 남편이 열심히 일한다는 뜻이니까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자꾸 불안감이 커져갔어요. 밤늦게 혼자 아이들과 있으면서 남편이 정말 일만 하고 있는 건지 의심스러웠거든요. 다른 집 남편들은 아무리 바빠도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만드는데 우리 남편은 왜 이렇게 집에 관심이 없는지 궁금했어요. 아이들도 점점 아빠에 대해 묻지 않게 됐어요. 어릴 때는 아빠 언제 와요? 아빠랑 놀고 싶어요. 하던 아이들이 크면서는 아예 아빠 이야기를 안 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가슴이 아팠지만 아이들한테는 아빠가 우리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신다고 말해줬어요. 친정 어머니가 가끔 남편이 너무 집에 안 들어온다며 걱정하셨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괜찮다고 사업이 잘 되고 있다고 둘러댔죠. 하지만 정작 남편의 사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도 자세히 몰랐어요. 물어봐도 대충 넘어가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아이가 갑자기 열이 나서 응급실에 데려간 적이 있어요. 남편한테 연락을 했는데 받지 않더라고요. 몇 번을 전화해도 소용없었어요. 결국 시어머니와 함께 병원에 갔는데 그때 처음으로 화가 났어요. 아이 아버지가 이럴 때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건지 정말 궁금했거든요. 새벽에 집에 들어온 남편한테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했더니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피곤하다며 바로 잠자리에 들더라고요. 그때 처음으로 이상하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아무리 사업이 바빠도 자식이 아픈데 이럴 수 있나 싶었거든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누워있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정말 우리 남편이 사업만 하고 있는 건지 혹시 다른 일은 없는 건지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하는 제 자신이 나쁜 사람 같아서 마음을 다잡으려고 했죠. 그날은 제 인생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날이에요. 아이들이 고등학생이 되던 해였는데 평소처럼 남편이 새벽 두 시쯤 술에 취해서 들어왔어요. 저는 이미 잠자리에 들어 있었는데 현관문 열리는 소리에 잠이 깼죠. 그때 시어머니께서도 화장실에 다녀오시다 들어오는 남편과 마주치셨나 봐요. 저는 그냥 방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두 분의 이야기가 길어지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안부 인사 정도 나누시는 줄 알았어요. 시어머니 목소리가 점점 심각하게 들리더라고요. 남편도 평소보다 진지한 톤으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뭔가 중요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모르게 귀를 기울이게 됐죠. 그때 들린 말이 지금도 귀에 생생해요. 남편이 시어머니께 다른 여자가 생겼다고 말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아니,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계속 듣고 있으니까 분명했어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말이 이어졌어요. 남편이 시어머니께 저를 계속 이 집에 두고 용돈도 줄 테니까 잘 부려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저를 파출부 취급하는 것 같았어요. 삼십오 년 동안 이 집을 위해 헌신해온 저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니요. 그 순간 정말 쓰러질 뻔했어요. 가슴이 터질 것 같고 숨이 막히는 것 같았거든요. 이 모든 게 꿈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아무리 꼬집어봐도 현실이더라고요. 저는 방 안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 없이 울었어요. 다음 날부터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겉으로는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했지만 속으로는 남편의 모든 행동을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휴대폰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언제 외출하는지, 어떤 옷을 입고 나가는지 모든 걸 관찰했죠. 그리고 용기를 내어 작은 녹음기를 하나 샀어요. 남편 차 안에 몰래 숨겨놓았어요. 집안 곳곳에도 작은 카메라를 설치했고요. 제가 이런 일을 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진실을 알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했거든요. 며칠 후부터 증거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녹음기에서는 남편이 다른 여자와 통화하는 소리가 녹음됐고 그 여자와 함께 살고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됐어요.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저와 아이들이 있는 집은 그냥 잠자는 곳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더 조사해보니 그 여자와 이미 몇 년째 함께 살고 있더라고요. 제가 혼자서 아이들 키우고 집안일 하고 있을 때 남편은 다른 여자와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동안 저는 정말 바보같이 살았던 거죠. 시어머니도 이미 다 알고 계셨어요. 오히려 저를 더 잘 부려먹을 수 있게 됐다며 좋아하시더라고요. 삼십오 년 동안 저를 며느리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그냥 가정부 정도로 여기셨던 거예요. 그때부터 저는 매일매일이 지옥 같았어요. 남편과 시어머니 앞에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 연기를 해야 했거든요. 하지만 속으로는 분노와 배신감으로 가득했어요. 아이들만은 상처받지 않게 하려고 더욱 조심스러웠고요. 밤마다 혼자 울면서 계획을 세웠어요. 아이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는 참고 기다리자고요. 그리고 그때가 되면 반드시 이 모든 걸 되돌려주겠다고 다짐했어요. 삼십오 년 동안 참고 살았으니 조금 더 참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이들이 성인이 되기까지 저는 계속 증거를 모았고 겉으로는 아무것도 모르는 순종적인 며느리 역할을 했죠. 정말 연기하는 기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남편에게 아침상을 차려주고 시어머니께 안부를 여쭙고 그러면서도 속으로는 복수를 계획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먼저 이혼하자고 나왔어요. 정말 당당하게 말이에요. 마치 자기가 피해자인 것처럼 행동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위자료로 삼천만 원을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삼십오 년을 헌신한 제 인생값이 겨우 삼천만 원이라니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왔어요. 남편은 재산이 얼마 없다면서 더 이상 줄 수 없다고 했어요. 그동안 사업도 잘 안 됐고 빚도 많다고 둘러댔죠. 하지만 저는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그 여자와 살림집도 따로 있고 그 여자 명의로 된 재산들도 있다는 걸 말이에요. 제가 이혼은 할 수 없다고 하자 남편과 시어머니가 발끈하더라고요. 이제 와서 무슨 고집이냐면서 저를 몰아세웠어요. 시어머니는 며느리 주제에 어디서 감히 그런다며 화를 내셨고 남편은 자기 인생도 살아야 하지 않겠냐며 소리를 질렀어요. 그때까지도 저는 참았어요. 그들이 알아서 포기하기를 기다렸거든요. 하지만 며칠 뒤 남편이 이혼 서류를 들고 와서 도장을 찍으라고 강요했어요.
안 찍으면 이 집에서 나가라고 협박까지 하더라고요. 그때 정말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그래도 꾹 참았어요. 다음 날 저는 조용히 집을 나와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어요. 그동안 모아둔 증거들을 모두 가지고 갔죠. 녹음 파일들, 사진들, 영수증들, 통화 기록들까지 정말 많았어요. 변호사 선생님도 이렇게 완벽한 증거를 가져온 의뢰인은 처음 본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위자료로 이십억을 요구하기로 했어요. 삼십오 년간의 헌신과 배신에 대한 정당한 대가라고 생각했거든요. 변호사 선생님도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제서야 제 마음이 조금 놓였어요. 이혼 소송 서류가 남편에게 전달됐을 때 남편의 반응이 가관이었어요. 처음에는 황당하다는 표정을 지었다가 위자료 금액을 보고는 완전히 당황했어요. 저한테 미쳤냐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침착하게 법정에서 보자고 말했어요. 법정에서 제가 준비한 증거들이 하나씩 제시될 때마다 남편의 얼굴이 새파랗게 변해갔어요. 그동안 감춰왔던 모든 것들이 백일하에 드러났거든요. 다른 여자와의 동거 사실, 그 여자 명의로 된 재산들, 저를 가정부 취급하며 나눈 시어머니와의 대화까지 모든 게 증거로 나왔어요. 변호사 선생님이 법정에서 남편의 모든 거짓말을 하나하나 반박할 때 정말 속이 시원했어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억울했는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모두 설명해 주셨거든요. 삼십오 년간 헌신한 아내를 배신한 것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도 강조해 주셨고요. 시어머니도 법정에 나와야 했어요. 저를 가정부 취급한 것에 대해 증언해야 했죠. 법정에서 녹음 파일이 재생될 때 시어머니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그동안 저를 어떻게 대했는지가 모두 드러났거든요. 재판이 끝나고 판결이 나던 날을 평생 잊을 수 없을 거예요. 판사님이 위자료 십칠억 원을 인정한다고 선고하셨을 때 정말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삼십오 년 동안 쌓였던 모든 억울함과 서러움이 한 번에 풀리는 기분이었거든요. 법정에서 나올 때 다리가 후들거릴 정도로 벅찼어요. 남편은 그 자리에서 완전히 망연자실한 표정을 지었어요. 자기가 이렇게 큰 대가를 치를 줄은 꿈에도 몰랐던 것 같더라고요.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동안 저를 우습게 본 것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은 거라고 생각했어요. 더 놀라운 건 아이들의 반응이었어요.
처음에는 부모가 이혼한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지만 아빠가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지 알게 되자 완전히 등을 돌리더라고요. 특히 큰아이는 그동안 왜 참고 살았냐며 오히려 저를 걱정해줬어요. 아이들이 제 편이 되어주니까 정말 든든했어요. 아이들은 앞으로 아빠와는 연락도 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삼십오 년 동안 가족을 위해 희생한 엄마를 그렇게 배신한 아빠는 용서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그동안 아이들을 위해 참았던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판결이 확정된 며칠 뒤 재미있는 소식을 들었어요. 남편과 함께 살던 그 여자가 갑자기 사라졌다는 거예요. 아마 남편에게 돈이 없다는 걸 알고 나서 도망간 것 같더라고요. 그 여자 명의로 된 집도 팔고 갔다더군요. 결국 진짜 사랑이 아니라 돈 때문에 함께 있었던 거죠. 그 소식을 듣고 씁쓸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의 사업도 완전히 망했다고 들었어요. 위자료를 지급하느라 모든 재산을 정리해야 했거든요. 그 바람에 사업자금도 없어지고 빚까지 떠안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와 작은 원룸에서 살고 있다는 소식도 들렸어요. 정말 인과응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동안 저를 우습게 보고 함부로 대했던 것들이 모두 자기들한테 되돌아간 거죠. 삼십오 년 동안 저를 파출부 취급하더니 이제는 자기들이 그런 신세가 된 거예요. 세상이 참 공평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했어요. 그동안 꿈꿔왔던 아늑한 아파트로요. 창문이 크고 햇볕이 잘 드는 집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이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어요. 육십오 세에 시작한 새로운 인생이지만 전혀 늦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오히려 이제야 진짜 제 인생이 시작된 것 같거든요. 누구 눈치 보지 않고 누구한테 구박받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면서 살 수 있게 됐어요. 요즘은 그동안 못 해봤던 것들을 하나씩 해보고 있어요. 친구들과 여행도 다니고 문화센터에서 취미활동도 하고 있어요. 삼십오 년 동안 남의 집 며느리로만 살았는데 이제는 진짜 제 자신으로 살고 있다는 기분이에요. 가끔 옛날 일들을 생각해보면 화가 나기도 하지만 그래도 후회는 없어요. 그 모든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엄마를 자랑스러워한다고 말해줄 때 정말 뿌듯해요.
여러분, 인생에서 늦은 때란 없어요. 저도 육십오 세에 새로운 시작을 했는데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에요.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하늘은 정말 다 보고 계시거든요. 삼십오 년을 참고 견뎠던 제가 이렇게 행복해질 수 있었으니까 여러분도 분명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힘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